이집트에서 한 십 대 소년이 익히지 않은 라면을 먹은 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십오 일 현지 시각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이집트 카이로 출신 십삼 세 소년은 생라면을 연달아 삼 봉지 섭취한 직후 극심한 복통과 구토 증상을 보이다 사망했습니다. 현지 보건당국은 라면을 판매한 상점에서 안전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제품을 유통했을 가능성을 조사했으나 제품 자체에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검 결과 제품에서 독성 물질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당국은 장 폐색 또는 다량의 생라면 섭취로 인한 소화장애를 사망 원인으로 추정했습니다. 장 폐색은 장 일부가 막혀 음식물이나 소화액, 가스 등 장 내용물이 통과하지 못하는 것으로 복통, 구토, 복부 팽만 등이 주된 증상입니다. 생라면을 그대로 먹을 경우 단단한 면발이 잘게 분해되지 않아 장 폐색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현재 틱톡 등 소셜미디어에서는 라면을 익히지 않고 그대로 부숴 먹는 라면 날로 먹기 Eat Ramen Raw 챌린지가 유행하며 수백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을 계기로 현지 언론에서는 가공식품에 포함된 첨가물 관리 강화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